안녕! 오늘은 요즘 정말 제가 푹 빠진 스타일인데요. 바로바로 스쿨룩 룩북이에요. 요즘 일본 여행 정말 많이들 가시잖아요. 제가 일본 여행 갔을 때 직접 입었던 스쿨룩들로 룩북을 한번 꾸려봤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짠! 처음으로 보여드릴 제품들은 COAP 제품인데요. 이미 을지로 브이로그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는 코디예요. 일단 셔츠부터 설명을 먼저 드리면은 이렇게 허리 라인이 딱 들어가게 디자인이 된 셔츠예요. 그 질도 굉장히 탄탄한 편이고요. 넥라인도 애초에 이렇게 단추가 없이 파여있게끔 나온 셔츠예요. 뭔가 이렇게 단독으로 입어도 되게 예쁘지만 이렇게 허리 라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니트 레이어드용으로 입어도 정말 예쁠 것 같은 셔츠고요. 이 가디건은 이게 생각보다 두께감이랑 무게감이 엄청 있는 가디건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늦가을까지는 단독으로 입어도 될 정도의 두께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핏이 정말 예쁜 루즈 핏입니다. 딱 보시기에도 정말 핏이 예쁜 게 느껴지시지 않나요? 정말 예쁜 가디건이고요. 스커트는 제가 이미 히니츠키 룩북에서도 보여드렸던 건데 이렇게 한번 접어서 입은 미디 스커트예요. 사실 체크 스커트, 뭔가 미니 스커트는 뭔가 찾기 쉬운 것 같은데 이렇게 딱 뭔가 체크도 예쁘고 원단도 탄탄하고 길이감도 딱 정말 예쁜 미디 스커트를 찾기가 은근 힘들거든요. 그런 거를 모두 충족시키는 미디 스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뭔가 하나쯤은 있으면 정말 코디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넥타이 또한 COAP 제품인데 이거는 제가 넥타이를 묶는 방식으로 묶은 게 아니고 그냥 정말 이렇게 한번 이렇게 감아주기만 한 거거든요. 이렇게 한번 감아줘서 연출하는 게 좀 더 뭔가 좀 하라주쿠 느낌의 스쿨룩을 연출할 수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정말 오버핏 스쿨룩으로는 진짜 이만한 코디가 없다고 느껴집니다. 진짜 추천드려요. 추천! 신발도 이렇게 코프에서 보내주신 이 곰발바닥 같은 신발을 신어줬는데요. 이렇게 이 신발까지 신으니까 진짜 완전 스쿨룩 그 자체 아닌가요? 뭔가 이렇게 크롭 셔츠랑 그렇게 짧은 가디건이랑 매치했을 때 나오는 스쿨룩의 느낌이랑 이렇게 완전 루즈한 느낌에서 나오는 스쿨룩의 분위기는 진짜 정말 느낌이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정말 귀엽지 않나요, 느낌이? 이렇게. 여튼 진짜 정말 진짜 추천드리는 코디입니다. 추천!
짠! 이번에 보여드릴 옷들은 darlingyouarebad 제품들인데요. 진짜 이거는 제가 이미 insta 스토리로 너무 많이 언급을 해서 영상으로도 핏이 정말 많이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딱 보시기에도 제가 왜 그렇게 언급을 했는지 알 것 같지 않으신가요? 일단 허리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허리 라인은 얇아 보이고 이렇게 low-rise 스커트랑 입었을 때 골반 라인이 더 예쁘게 떨어지는 것처럼 연출이 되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마크가 들어가 있어서 딱 심심하지 않게 포인트가 딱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전 제일 좋았던 게 이게 이렇게 쭉쭉 늘어납니다. 보이시나요? 그래서 셔츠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편한 착용감을 가지고 있어서 제가 일본 여행 때 이틀 연속으로 입었던 셔츠이기도 해요. 사실 여행 가면은 같은 옷 입기 정말 싫은 거 아시죠? 근데도 불구하고 이틀 연속으로 입었던 셔츠입니다. 그리고 이 넥타이는 똑같이 darlingyouarebad 제품인데요. 이렇게 꽃잎들이 떨어지는 것 같은 문양이 들어가 있는 넥타이예요. 그래서 정말 darlingyouarebad 그 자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셔츠랑 단독으로 입어도 정말 예쁜데 여기에다가 짠! 이렇게 니트까지 레이어드를 해주면은 진짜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느낌의 스쿨룩이 완성이 되거든요. 이런 느낌의 스쿨룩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정말 유니크한 느낌의 스쿨룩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니트도 이렇게 정말 쫀쫀해서 활동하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었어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는지 저는 진짜 천재라는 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너무 예쁜, 너무 예쁜 레이어드 방식이고요. 이 스커트도 제가 말을 얹자면은 이렇게 중간에 체크로 포인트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밋밋할 수도 있는데 딱 포인트가 들어가서 더 예쁜 느낌이 들었고요. 여기에 이렇게 끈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디테일들도 너무 예뻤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사실 핏이에요. 진짜 딱 골반 라인에 딱 예쁘게 걸쳐지는 핏이고 길이감도 딱 정말 예쁜, 정말 예쁜 길이감의 미니 스커트예요. 사실 골반 스커트 같은 거 잘못 사면은 너무 이렇게 내려가서 다리가 짧아 보인다거나 아니면은 뭔가 너무 길이감이 길어서 좀 애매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골반 스커트일수록 길이감이랑 이 허리 핏감이 정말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정말 딱 보기에도 진짜 너무 예쁜 스커트라는 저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진짜 이거는 정말 꼭 한 번쯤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검은 색깔뿐만 아니라 빨간 색깔이랑 파란 색깔도 나오는데 그것도 정말 유니크한 느낌으로 정말 예쁘거든요. 이거는 유튜브 리뷰 의무 없이 인스타로만 제가 협찬을 받은 건데 너무 예뻐서 꼭 영상에서 말씀을 드려야겠더라고요. 진짜 정말 추천드리는 코디입니다. 추천! 신발은 캔버스 부츠를 매치해줬고요. 일본 여행에서도 딱 이렇게 신었었는데 정말 둘이 잘 어울리고 예쁘더라고요. 애초에 착용감도 정말 편해서 진짜 여행 갈 때 신어도 발이 불편하지 않았고요. 진짜 핏을 한번 마지막으로 다시 보여드리면은 여러분, 솔직히 설명이 지금 필요 있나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진짜 저 믿고 꼭 한 번만 사이트에 들어가서 진짜 꼭 보셨으면 좋겠는 옷들이에요. 진짜 너무 예쁩니다. 진짜 정말 추천드려요. 추천! 짠! 다음으로 보여드릴 옷은 WSC 아카이브 옷들인데요. 보시면은 이 셔츠가 그냥 흰색 셔츠가 아니라 이렇게 자카드 패턴이 들어간 셔츠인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것도 이렇게 신축성이 있어서 착용감이 굉장히 편한 편이었고요. 이 넥타이도 이렇게 WSC 아카이브 로고가 되어 있는 넥타이입니다. 뭔가 이 셔츠 관련해서 질문이 가장 많았던 게 뭔가 실제로 봤을 때 너무 이 자카드 패턴이 튀거나 해서 데일리로 입기엔 조금 그렇지 않나요? 라는 질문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보시면은 이렇게 막 티가 엄청 막 미친 듯이 나진 않지만 아무래도 일반 셔츠보다는 확실하게 튀는 편이긴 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너무 튀는 편이라서 막 절대 평소에 못 입을 정도의 디자인은 아니라고 전 느껴졌어요. 이 가디건도 WSC 제품인데요. 제가 검은 색깔이 없어서 차콜로 구매를 한 건데 이 차콜이 오히려 색감이 되게 묘하고 예쁘더라고요. 보시면은 뭔가 보라 색깔이 도는 회색? 뭔가 진한 보라색? 회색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그런 느낌의 좀 되게 묘한 색감이에요. 이게 진짜 딱 이렇게 입어주면은 너무 예쁜 룩이 완성이 됩니다. 이 스커트 또한 WSC 제품인데 이렇게 보이진 않지만 옆에 이렇게 예쁜 벨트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스커트예요. 허리는 이렇게 이 정도쯤 남는데 사실 그냥 걸쳐서 입는 스커트라서 딱히 사이즈는 상관없는 것 같고요. 다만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은 이런 셔츠에 딱 뭔가 보였으면 좋겠는데 잘 보이지 않는다는 점? 진짜 이렇게 들어야 보이는 디테일입니다. 근데 핏도 그렇고 길이감도 그렇고 딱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길이감의 스커트였던 것 같아요. 이 룩도 진짜 좀 정석 스쿨룩 같은 느낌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진짜 예쁜 룩입니다. 추천! 짠! 그리고 뭔가 아우터 같은 것들도 한번 걸쳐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는데요. 비엠프롬 떡볶이 코트예요. 사실 이런 룩에 진짜 안 어울릴 수가 없는 제품이긴 한데 같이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짠! 떡볶이 코트를 입어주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진짜 이 일본 여행 갈 때 이 비엠프롬 떡코 정말 많이들 가지고 가시더라고요. 저도 이번에 가지고 와서 정말 잘 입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렇게 입어도 정말 예쁘게 잘 어우러집니다. 여튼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진짜 정말 잘 어울리는 코디예요. 추천! 짠! 여기에다가는 WSC 아카이브에도 코디가 똑같이 되어 있는 3280 부츠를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 진짜 너무 귀여운 느낌으로 또 코디가 완성이 되는 느낌이고요. 다시 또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가방은 또 이렇게 아예 양옆으로 백팩으로 매주었는데 너무 귀여운 느낌의 스쿨룩 그 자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것도? 자카드 패턴도 이렇게 진짜 은은하게 포인트가 되는 느낌입니다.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진짜 추천! 짠! 이번에는 조금 더 편한 느낌의 스쿨룩 코디인데요. 이 darlingyouarebad 셔츠를 똑같이 활용한 코디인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 강한 스쿨룩 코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darlingyouarebad 셔츠가 아까처럼 그 darlingyouarebad 넥타이랑 매치를 해도 물론 세트처럼 너무 잘 어울리지만 이렇게 애니원모어 넥타이에 해도 정말 또 다른 느낌으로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둘이 되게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그리고 이거 치마 바지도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는데 오호스 제품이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단추로 랩 스커트가 되어 있는 형식이거든요. 이렇게 이거를 단추를 채워서 이렇게 이렇게 연출해주는 스커트예요. 뒤에 이렇게 오호스 로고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일단 아무래도 치마 바지다 보니까 정말 활동성이 되게 편한 편이에요. 그리고 질도 생각보다 정말 탄탄했고요. 허리는 그냥 좀 아주 조금 여유 있는 정도? 근데 막 핏이 망가지거나 이상할 정도의 크기는 아니고요. 정말 그냥 편하게 입기 딱 좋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입으니까 또 이 darlingyouarebad 셔츠가 느낌이 또 다르게 보이지 않나요? 이제 여기에다가 짠! 이번에 또 재입고가 됐는데 몇 초 만에 품절이 된 보헤미안 서울 bomber 자켓이에요. 제가 보헤미안 서울 룩북도 준비 중인데 먼저 이거는 꼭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같이 한번 입어보려고 해요. 진짜 이렇게 같이 입으면은 짠! 그냥 정말 세트로 나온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 세 가지 모두 정말 잘 어우러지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스커트랑 이 bomber 자켓 재질이 뭔가 이렇게 좀 비슷한 느낌이라서 더 세트처럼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뭔가 편하지만 딱 간지는 챙길 건 챙긴 그런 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일본 여행 1일차 룩이었거든요. 근데 활동하기에도 너무 편하고 너무 마음에 들었던 룩이었습니다. 진짜 이 룩도 정말 추천드려요. 추천! 짠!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런 느낌의 핏입니다. 이게 치마 바지가 진짜 정말 유니크한 게 이렇게 셔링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엄청 멋스럽고 예쁘더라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것도? 그리고 이 가방은 제가 최근에 구매한 프라다 백팩인데 정말 편리하게 그냥 모든 물건들을 쑤셔넣고 다니기 정말 좋더라고요. 딱 이렇게 일본 여행에서 산 키링까지 달아줬더니 진짜 너무 예쁘고 귀여운 가방이 완성이 됐어요. 진짜 이 룩도 정말 그냥 너무 예뻐서 뭔가 또 딱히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은 룩이긴 한데 편하지만 간지를 모두 다 챙긴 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이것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추천! 짠! 이거는 이번 일본 여행에서 구매해온 꼼데 가디건인데요. 뭔가 사이즈 참고를 영상으로 보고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거는 남성용 미디움 사이즈고요. 보시면은 아이보리 색깔에다가 흰색 와펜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사실 꼼데 가디건을 남성용 제품을 생각해본 적도 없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핏이 너무 귀엽고 예쁜 거예요. 진짜 귀엽지 않나요?
참고로 제 키와 몸무게는 160에 43kg입니다. 진짜 딱 너무 귀엽게 예쁘게 딱 떨어지는 핏인 것 같아요. 안에 셔츠는 전에 비엠프롬 떡코 룩북에서 입었던 주름이 들어간 셔츠고요. 스커트는 그냥 회색 기본 스커트를 입어줬어요. 진짜 딱 봄에 이렇게 입고 나들이 가면은 정말 좋을 것 같지 않나요? 진짜 너무 귀여운 느낌의 핏이었습니다. 추천! 짠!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느낌이고요. 아까 똑같이 매치했던 캔버스 부츠에다가 이런 회색 knee socks를 매치를 해서 이 스커트랑 살짝 통일감을 줘봤어요. 기장 딱 보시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뭔가 꼼데 가디건 사이즈 조금 고민하셨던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딱 진짜 예쁜 핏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검은 색깔의 빨간 와펜보다 이렇게 아이보리 색깔의 흰색 와펜 너무 귀엽고 좀 뭔가 상큼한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귀여운 룩입니다. 진짜 추천드려요. 추천! 네, 이렇게 해서 스쿨룩 룩북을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요즘에 정말 푹 빠져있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일본 여행에서 입은 걸 보고 되게 많이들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이번에도 영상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뭔가 가장 추천하는 옷들을 꼽자고 하면은 좀 루즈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COAP 룩을 정말 추천을 드리고요. 뭔가 이제 스쿨룩 입문을 하고 싶은데 어떤 셔츠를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darlingyouarebad crop 셔츠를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른 것들도 정말 다 무난하게 좀 취향껏 다 고르시면 될 정도로 그냥 정말 다 정말 5가지 룩 모두 다 정말 제 최애 룩이기 때문에 제 취향껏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